Just get rid of it.
I can't.
일상생활 도중 일어난
Why?
It's just...
섬뜩한 일들, 차라리 주작이었음 싶을 정도로 소름 끼칩니다. 대체 그들은 무슨 일을 겪었을까요? 보러 가봅시다.
집에서 할머니의 생신 파티를 하고 있던 그들. 행복한 순간을 카메라에 담고 있었는데 의문의 무언가가 휙 지나가는 모습이 카메라에 찍혔습니다. 할머니 뒤로 빠른 속도로 지나가는 화녀. 도저히 사람이라고는 생각되지 않는데 대체 무엇이 찍힌 것일까요?
Indah sekali guys.
한밤중 주택가를 지나던 네티즌의 카메라에도 이와 비슷한 현상이 찍혔습니다.
Tapi kalau di sini nggak kelihatan, ada bulan sama bintang. Bulan sama bintang.
길을 가로질러 날아가는 무언가. 이것은 무엇이었을까요?
Bintang.
하늘에 의문의 비행물체가 떠다니는 모습들 많이 보여드렸죠. 개중에는 뉴스에까지 소개돼 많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최근 미국 텍사스주에 살고 있는 한 네티즌이 행글라이더를 체험하다가 기묘한 부유체를 목격했다는데요. 하늘에 무언가가 빠른 속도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무엇인지 종잡을 수 없는 형태의 무언가. 그는 이것과 부딪히지 않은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고집스러워 보이는 외형의 인형. 이 인형의 소유자는 이것이 살아있다고 주장하며 눈동자가 빠르게 움직인다거나 팔다리를 스스로 움직이고 심지어 심장 뛰는 소리까지 들었다고 말합니다.
You, some 25 years ago, found a doll, not just any doll. You'd like to show us your doll. He's not too attractive.
No.
Now, what have you... Oh, what weird eyes.
인형이 사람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으면 영적인 무언가가 깃드는 것일까?
Well, we had it in the supermarket. We were doing a show at the supermarket, and it's about 200 years old, and it was supposed to be made in Eastern Europe.
Why is he sort of so evil? What weird things have happened?
She actually screamed and passed out, and they took her off to hospital. There's strange things like that. I'm having lots of bad luck, and I feel the vibes are coming from the doll.
Why don't you just get rid of the doll? You found it in the base of a house 25 years ago. Why don't you just get rid of it?
I can't. It's just, I've tried to get rid of it before.
Why?
I needed some money in a hurry and I decided to sell him, and I tried to take him out of the car, but I don't know, I just couldn't take him out. It was.
세계 곳곳에서 인형의 영적 현상이 일어나는 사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일본의 한 신사에서 보관하고 있는 인형. 이 인형이 처음 이 신사에 봉인될 당시에는 머리기장이 어깨까지 오는 단발의 모습이었었다가 세월이 지나면서 머리카락이 점점 길어졌고 인형의 허리 부분까지 닿게 되었다는데, 습도와 온도가 높은 상황에서 머리카락이 아래로 조금씩 늘어져 머리가 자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의견이 있는 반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눈에 띄게 길어질 수는 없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캐나다에 사는 한 여성이 자신의 집에서 자꾸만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는 괴현상을 겪고 지하실에 두었던 인형이 원인일 거라고 생각하여 1991년 박물관에 기증했습니다. 이후 이 박물관에서도 괴현상이 끊이질 않았다는데 주변에 있던 인형들이 파손되어 있거나 원래 있어야 할 물건들이 다른 장소에서 발견되거나 아무도 없는데 노크 소리가 들리는 등 알 수 없는 일이 자주 일어났다고 합니다. 인형에 관련돼 영적 현상이 일어나는 순간은 한 네티즌의 영상에서도 볼 수 있었는데, 피에로 인형을 가지고 있는 한 유튜버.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어딘지 모르게 섬뜩함이 느껴지는 인형. 이 유튜버는 이 인형이 가끔씩 짓궂은 장난을 친다고 말합니다. 인형을 장롱에 넣고 문을 닫아봅니다.
Voy a abrir el ropero.
장롱 안에는 분명히 아무도 없는데 인형의 영적인 무언가가 시인 것일까?
Mira, ¿viste? Ahí como que.
한 네티즌은 야산에서 금속 탐지기로 탐색을 하다가 등골 오싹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금속 탐지기로 혹시 땅에 묻혀있을 오래된 아이템을 찾던 그 땅에 놓여있던 나무 판자 쪽으로 가까이 가자 탐지기가 울립니다. 판자를 걷어내보니 안에는 금속으로 된 통이 있었습니다. 열어볼까 말까 하다가 호기심에 결국 뚜껑을 열어보는데 이내 뚜껑을 연 것을 후회하게 됩니다. 안에는 칼날이 붙은 시뻘건 마네킹이 들어있었습니다. 왜 이런 기괴한 것이 산에 묻혀있던 것일까요? 친구들과 계곡으로 놀러간 네티즌. 한참 놀고 있는데 저 멀리 하얀색 아이스박스가 강물에 떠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도대체 박스의 정체가 무엇인지, 어디서 흘러들어온 건지, 또 안에 뭐가 들어있을지 궁금해진 그들은 박스를 열어보기로 합니다. 누군가가 테이프로 칭칭 감아놓은 박스. 그들은 이것을 열어보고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안에는 목 돌아간 인형이 들어있었습니다. 누가 이 박스를 흘려보낸 것인지 알 수 없으나 기분이 썩 유쾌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방범용 CCTV에 기묘한 게 찍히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호주 리버랜드베리 외곽 지역에 살고 있는 네티즌이 올린 영상에서는 순간이동을 한 것 같은 모습이 찍혔는데요.
Wow, she just got teleported there. No, and she's ready to walk again.
한껏 차려입은 여자가 기둥 쪽에서 나타납니다.
Wow, she just got teleported there.
시간여행자의 순간이동 모습이 찍힌 것이라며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No, and she's ready.
페이스북에 올라와 화제가 된 영상입니다. 한 네티즌이 등산을 하다가 저 멀리서 무언가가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뭘 보고 있는 건지 벙쪄버렸다는데요. 자세히 봤을 때 대나무 같기도 합니다. 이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마트에서 물건 계산을 위해 줄을 서 있던 네티즌 A씨. 그런데 갑자기 어깨 쪽에서 따끔거림을 느낍니다. 고개를 돌려 어깨 쪽을 보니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뒤에 줄 서 있던 중년 부인은 그녀에게 괜찮냐고 말하며 벌레에 물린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온 그녀는 어깨 부위의 가려움증과 염증으로 인해 병원을 찾았다가 쇠독이 오른 것을 알게 되고 뭔가 쎄함을 느낀 그녀는 추후에 마트 방범 카메라를 보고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노환으로 병원에 입원한 엄마와 장난스럽게 영상을 찍고 있던 그녀. 그런데 엄마가 갑자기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So stubborn, I'm pretty sure she probably will. But it seems like she's doing good. Mom? Oh my gosh, did you fall off the... Mom?
자신의 자취방 냉장고 안에 뭔가가 들어간 것 같다며 혹시 바퀴벌레라도 들어간 건지 조마조마하며 냉장고 안을 확인합니다.
Seen it.
공포에 무언가가 그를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You know what it might be? Might just be like one of these kind of just shifted and moved. But I could have swore I saw something moving. Yeah, no, I don't see anything. I'm looking in the reflection too. I don't see anything. Now, what was that?